자, 육백구십오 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x 더하기 육인 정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도형과 그럼 이 보라색의 도형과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이라고 했어. 그럼 일단 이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럼 얘는 뭐야? 전체의 넓이에서 이 하얀 정사각형을 빼주면 되겠죠. 그럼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x 더하기 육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인 사를 뺀다. 즉 이 제곱을 뺐다라고 해도 되겠지, 넓이는. 그러면 얘가 합차 공식이야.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x 더하기 육과 이를 더한 거, x 더하기 육과 이를 뺀 식이 됐을 거란 말이야, 넓이는. 그러면 x 더하기 팔과 x 더하기 사를 곱한 거와 같아. 그러면 얘가 둘 중에 하나가 가로면 나머지 하나는 세로가 됐겠지. 근데 여기서 지금 세로가 얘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세로. 그럼 얘가 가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가로 길이를 물어봤으면 답은 뭐야? x 더하기 팔. 이해됐죠? 답은 x 더하기 팔.